예, 7-13 지향성입니다. 스피커 같은 경우에도 지향성이 있습니다. 마이크에도 픽업 각도가 있듯이 스피커도 이 스피커가 발산할 수 있는 최대 지향각들이 있어요. 그래서 스피커 스펙들을 보면은 각이 몇 도 몇 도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보통 이제 그 각도를 얘기하는데 보시면은 여기 보시는 이제 녹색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게 약간 스피커의 각도를 만들어낸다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여기 밑에 있는 중저음역대 부분도 각도에 영향을 미치긴 하지만 중저음역대는 약간 기본적으로 회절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약간 좀 무지향성에 가까운 경우들이 있고, 아니면 약간 그 범위가 기본적으로 좀 넓기 때문에 보통 각도를 이야기할 때는 이 위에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얘가 각도가 90도다 그러면은 약간 좁은 거죠. 각도가 좁은 거고, 얘가 각도가 120도다 그러면 좀 넓은 거죠. 근데 똑같은 스피커 스펙에서도 요즘 나오는 스피커들 보면은 똑같은 모델인데도 각도 때문에 약간 모델명이 약간 예를 들어서 PA, 뭐 PA의 뭐 다시 뭐 P1의 A, P1의 B 이런 식으로 똑같은 스피커인데 각도만 약간 다르게 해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맞는 거 쓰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좀 부채꼴처럼 넓은 공간이 있다 라고 한다면은 각도를 좀 넓히는 게 좋고, 예를 들어서 좀 직사각형이어 가지고 이게 옆으로 퍼져봤자 어차피 반사만 되고 불필요하다라고 하는 곳에서는 각도를 좀 좁은 걸 쓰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그 뭐랄까 그 스피커를 설치할 공간에 맞는 각도를 쓰시는 거죠. 요것들도 만약에 테스트를 하신다면은 설치하시기 전에 이제 테스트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리고 요즘 나오는 스피커들은 각도를 두 가지로 해가지고 90도로 꺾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지금 이건 약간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정사각형으로 돼가지고 약간 각도를 한쪽은 각도가 벌어져 있고 한쪽은 각도가 좁은 것들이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 천장에 설치를 했다. 천장에 설치를 하게 되면은 약간 넓은 게 필요하면 넓게 하고 좁은 게 필요하면 이렇게 꺾어가지고 누이게 되면 좀 더 길게 넓게, 그러니까 좀 더 이제 앞뒤로 길게 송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럴 때 또 어울릴 수도 있고요. 어찌됐건 그 음향 엔지니어는 만약에 이제 음향을 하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을 넘어가게 되면 간단하게 오퍼레이터 하는 수준이 아니라 설치나 아니면은 뭐 컨설턴팅 뭐 이런 거를 하는 단계에 올라갈 정도가 되려면 이제 스피커나 이런 것들의 그 스펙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이 공간에는 요게 맞겠다라는 것들을 어필할 수 있는 정도의 이제 실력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그 자문이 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문이 오게 되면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스피커가 여기는 좀 넓기 때문에 요 각도의 스피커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좀 좁기 때문에 요 좀 좁은 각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좁은 각도면은 넓은 각도보다는 이게 범위는 줄지만 사실 출력은 좀 높거든요. 그 물줄기에서 약간 물 앞에 있는 부분을 약간 좀 누르게 되면은 또 동일한 물의 양이라도 좀 멀리 나가는 것처럼 어쨌건 동일한 스펙의 스피커에서 각도가 준다라는 얘기는 직진성은 또 상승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음향 엔지니어는 판단해서 여기에 맞는 거를 선택할 수가 있는 거죠. 약간 여담이긴 하지만 이 지향성 같은 부분에 대해서는 특이한 것도 있어요. 어떤 데서는 극초지향성 해가지고 그런 스피커도 있더라고요. 스피커가 있는데 이게 스피커 딱 이렇게 있으면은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까지는 안 들려요. 여기까지 안 들리는데 살짝 여기에 딱 왔을 때만 딱 그 사람한테만 소리가 들어갈 수 있는 약간 초극지향성인 스피커도 있습니다. 근데 다만 그런 것들이 이제 저도 전시회에서 보긴 봤는데 뭐 SR에서는 사실은 의미는 없는 거죠. 약간 이벤트성 아니면 약간 특수한 경우에는 그런 스피커도 있다. 물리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뭐 이렇게 좀 기술적인 걸 통해 가지고 한쪽 방향에만 굉장히 좀 좁은 공간에만 소리를 재생하는 스피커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